제가 왕이라는 생각을 먼저 그런
이제 몇 년 더 계시면 약 드셔야 돼요.
뭐 한약 같은 거요?
기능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 루딘의 야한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그 체가 있는데 그게 정상체위를 되게 좋아하고 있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원하는 체가 제가 무엇인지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왔고요. 예전보다 그 시간이 예전보다 지속 시간이 많이 짧아진 것 같아가지고 그게 걱정이 돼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제가 좀 봐야 되니까 세 장만 좀 뽑아보실까요, 연속으로? 호기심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또 그 기간도 되게 짧고. 이성적인 부분에서 만약에 이런 관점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 주로 본인 위주의 성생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여자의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보다 내 오르가즘이 일단 우선적이 될 수도 있고, 나에게 체위를 좀 변형을 좀 가져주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되게 부담스러운 것도 있을 거예요.
네.
그게 어색하기 때문에.
네.
또 이제 자존심이라는 것이 있으시기 때문에 지키고 싶은 게 너무 많으세요. 그거는 이제 카드를 보시면서 하나씩 이제 정리 풀어가시면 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담배 좀 줄이시고, 담배로 인한 어떤 스트레스성 때문에 본인이 조루성으로 자꾸 병이 계시는데 거기다 또 멘탈까지 약해. 담배를 좀 줄이시던가 운동을 좀 더 하시던가.
아, 운동 가끔씩 하고 있어요.
그거 가끔 하시는 것 같고 괜찮아요.
<laughs> 매일 해요.
매일 하셔야 돼요.
아, 조깅 같은 건 하고 있어요.
기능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
뭐 있어요, 또?
잠자리를 너무 많이 하셨다고. 이러다가 이제 몇 년 더 계시면 약 드셔야 돼요.
뭐 한약 같은 거요?
비아그라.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잠자리에 대한 욕심이 많다라는 건 정력가이기도 하고 성과는 내가 이렇게 100% 보고 싶은 기대 심리가 있는데 그 성욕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체력이 없으신 거예요. 그거만 좀 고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상 체위를 했을 때와 다른 체위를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카드 좀 볼게요. 자, 정상 체위 했을 때 되게 안정감이 있으시네요. 집중력도 굉장히 좋으시고 지금의 상태도 그렇게 나쁘진 않으세요. 그리고 이제 생각적인 부분들이 되게 안정감 쪽으로 많이 가시기 때문에 여자도 만족하기 때문에 만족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여자는 만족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만족하진 않아요. 그 여자분께서 지금 만나고 계신다고 하니까 여자분의 성향을 좀 먼저 볼게요. 수용적인 태세, 자세는 되게 좋으세요. 남자분께서는 만족도가 100이라고 하면 여성분은 70% 정도에서 끝나는 거죠. 그리고 너무 급하세요.
어떤 게 맞아요?
잠자리 행위 자체가 너무 급해. 근데 여자에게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 카드라고 했습니다. 펜타클 킹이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굉장히 남들이 보면 못된 카드예요. 나만 아는 카드거든요.
거의 일방적으로 하죠. 약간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왕이라는 생각을 먼저
그렇지. 조선시대의 양반이지.
그런 게 약간 깔려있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일단 성향은 일방적인 성향으로 좀 가실 수 있으나 그리고 또 검과 검, 뭔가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결정장애가 있는 것과 결정 있으신 것과는 또 궁합이 좀 잘 맞으시고, 체위의 문제가 아니라 체위를 변화시키시려면 기본적으로 본체위를 가기 직전까지의 단계를 조금 더 변화를 가지셔야 돼요. 그거 먼저 하시고 나면 굉장히 다양하게 여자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고민 해결하셨고 제가 이제 두 가지 선물을 드릴 건데 예전에 이제 약으로 썼던 술이라고 하는데 건강한 마음 유지하시라고. 괜찮으십니까?
<laughs>
카드를 선물 드릴게요. 킹 카드라는 카드하고 검 에이스라는 카드 두 장을 드릴 거예요.
에이스.
킹 카드는 우리 이제 여자가 숫사자를 이렇게 거느리는 거거든요.
네.
애완동물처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애완동물처럼 만들어 놓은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굉장히 지혜가 필요하거든요. 에이스 검은 너에게 기회가 왔을 때 노력하고 힘들고 어렵겠지만 그 상대방을 이해한다라고 하면 너에게 평생도록 좋은 반려자가 있을 것이야 라는 의미에서 두 장을 드릴 테니까 기회가 왔을 때 노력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라고 이렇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밤, 섹시한 밤 되세요.